시월 칠일 수요예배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아멘. 오늘은 시편 이십사 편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이십사 편은 다윗이 기럇 여아림에서 시온으로 법궤를 호송할 때 각종 악기에 맞추어 부른 노래입니다. 이 찬양을 통해 다윗은 일 절과 이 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고 삼 절에서 육 절에서는 예배 드리는 자의 태도를 규명하면서 칠 절에서 십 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삼 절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라는 이 말씀, 산에 오른다는 것은 세속적인 일을 제쳐놓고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의에 집중하는 모습이며 결국에는 보좌 앞에 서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산에 오르는 것과 같아야 합니다. 산에 오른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첫 번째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 쉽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평지를 걷는 것은 쉽지만 산에 오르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쉽게 편하게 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쉬운 길과 편한 길을 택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은 쉽게 하라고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신앙은 저절로 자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쉽게 살아가려고 하고 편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쉽게 편하게 살기 위한 생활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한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머리카락은 저절로 자랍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키는 저절로 자랍니다. 근데 신앙생활은 저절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애씀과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장성한 믿음까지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는 노력해야 되고 애써야 됩니다. 신앙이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가 산을 오르는 것 같이 그렇게 정성껏 예배드리고 또한 간절히 기도하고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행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마치 산에 오르는 그 수고와 애씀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정상을 향해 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겁니다. 산에 오른다는 것은 산의 정상을 향해 가는 겁니다. 즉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겁니다. 내 마음의 방향을 주님께 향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인생도 그렇고 신앙도 더욱 그런 것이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빠른 속도를 내도 의미가 없습니다. 신앙의 바른 방향을 위해서는 내 마음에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심에는 예수님을 모시고 말씀이 우리의 방향이 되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주님을 우선시하지 않으면 우리의 방향이 온전히 설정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나아갈 때 삶의 방향이 온전해지는 것이고, 그 온전한 방향으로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산에 오른다는 것은 정상을 향해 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 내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 향해 있는 것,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저와 여러분의 방향이 온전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보면 세상을 보다 더 넓게 그리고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세상을 온전히 그리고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빠져 있으면 인생 전체를 볼 수 없고 삶을 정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면 세상을 보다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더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빠져 있으면 주님이 보이지 않고 말씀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한 세상도 욕심으로만 보이고 내 욕망으로만 보이기 때문에 세상도 제대로 볼 수 없는 것이 삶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없다면 세상에 그만큼 빠져 있는 것이고 믿음 생활에 많이 소홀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산에 올라가서 그 일대의 풍광을 보면서 참 멋있다, 참 아름답다 하는 경험은 여러분 다 한 번씩은 가졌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면 우리가 세상을 보는 것이 달라지고 세상을 더 넓게 제대로 그리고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세상을 볼 때, 그래서 우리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볼 때 세상은 더 잘 보이고 더 잘 이해되고 그리고 내 방향은 더 분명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호와의 산에서 세상을 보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르는 자는 거룩한 곳에 서 있는 자입니다. 거룩한 곳에 서 있다는 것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자이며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있어야 할 곳에 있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그런 믿음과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노력하고 애쓰는 신앙생활, 하나님께 방향이 맞춰져 있는 그런 삶의 방향, 그리고 세상을 보다 넓게 제대로 보는 그 모습 가운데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며 오늘 이 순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께 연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산에 오르는 그 모습으로 하루하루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이 정성이고 애씀이고 제대로 걷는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걸음의 방향이 오직 여호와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 세상을 보다 더 분명히 보고 제대로 보며 우리의 인생이 아름다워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